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발요정이에요. 더운 날씨를 시원한 발마사지로 함께 이겨내보면 어떨까요? 신장 반사구 누르기. 골반이 틀어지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이러한 이유로 허리 통증이 생깁니다. 발바닥 가운데 오목한 부위에 있는 신장 반사구를 눌러주면 만성적 허리 통증을 완화할 수 있어요. 누르는 정도는 본인의 발에 맞게 원하는 강도로 눌러주세요. 조금 세게 눌렀더니 아프다고 하네요. <laughs> 간 반사구 밀기. 오른발만 해당. 간에 피로가 쌓이면 근육이 약해져 허리가 삐끗하기 쉽고 이로 인해 급성 허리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오른쪽 발바닥 가운데 바깥쪽 부위에 있는 간 반사구를 위아래로 밀어주면 허리를 강화할 수 있어요. 특별히 아픈 곳이 있다면 좀 더 강하게 마사지해주세요. 요추에서 천골 반사구 밀기. 골반과 척추를 연결하는 천골은 허리를 꼿꼿하게 지탱해주는 부위예요. 발바닥 가운데 안쪽부터 뒤꿈치 시작점까지 이어지는 측면 부위를 위아래로 밀어주면 허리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통증이 있는 부분을 살짝 눌러 마사지해주면 더 시원합니다. 왼발 신장 반사구 누르기. 만성 허리 통증. 오른발과 똑같이 눌러줍니다. 오빠가 많이 아파하네요. 왜 기분이 좋은지. <laughs> 괜찮아요. 친오빠예요.
요추에서 천골 반사구 밀기. 마사지 봉이나 손으로 적당히 눌러서 시원함을 느껴가며 마사지 해주세요. 개인적으로는 봉보다는 손으로 하는 게 편하고 시원하네요. 하루하루 피로를 당일에 풀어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 화이팅 하길 바라며 다음에 다른 발 마사지 영상으로 만나요.